자, 문재인 대통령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후 일곱 시, 잠시 뒤인 오후 일곱 시부터 여야 사 당 대표와 만찬회동을 갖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안보 문제를 또 들고 나올 것 같은데요. 어제 북한을 향해 또다시 군사회담을 제안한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대표와도 훈훈한 회담 분위기 이어갈 수 있을까요? 먼저 어제 십사 선언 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이 금단의 선을 넘어갑니다.
그렇죠. 우리 탔어요. 사진 나왔습니다.
고뇌 속에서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던 노무현 대통령님이 그립습니다. 언제나 당당했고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한반도 평화 번영을 위하여!
자, 이번 주제는 김광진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강병규 기자.
네.
조금 전 영상 보니까 노, 그 문재인 대통령 넥타이 색깔이 좀 눈에 띄던데 어떤 상징을 품고 있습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보통은 파란색 넥타이를 많이 했었는데, 예, 어제 행사에서는 노란색 넥타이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상징 색깔인 건 다들 아실 테고요. 또 한 가지 군사 분계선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아까도 영상 보셨지만 이천칠 년 이제 시월 사일 정상회담 선언을 위해서 이제 건너가는데 이 노란색 선을 건너갑니다. 이게 군사분계선인데 사실은 군사분계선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안 돼 있었어요. 그런데 시각적으로 이 넘어간다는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이 노란색 선을 긋자라는 그런 제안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군사분계선이 저렇게 시각적으로 그어지게 됐다는 거죠. 근데 군사분계선이 노란색으로 그어졌기 때문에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메고 나온 이 넥타이 색깔도 이 노란색 선, 군사분계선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 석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그립습니다. 언제나 당당했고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라면서 이 넥타이를 메고 예, 이런 어, 의미를 다시 되새겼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 정상회담 준비위원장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연도 있, 있겠고요. 자, 십사 선언 딱 십 주년 되는 행사인데 정부 대통령이 참석한 행사로는 또 처음 치러진 행사이고요. 정부 예산도 지원됐는데 김광진 의원, 문재인 대통령 그만큼 애착이 강한 행사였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사실 뭐 이 행사 자체만의 문제라기보다 얼마 전에 있었던 육일오 행사에서도 대통령이 처음으로 이제 참석하셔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육일오나 십사 정상회담 이 기념식이라고 하는 것이 정부 간에 맺어진 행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정부가 주관해서 이 행사를 어, 쭉 해왔다, 왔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더 드는 것 같고요. 어, 이제라도 정부가, 뭐 이번 행사는 통일부가 주최해가지고 그 행사를 하게 됐는데, 어, 그렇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김관진 위원장 보니까 지금 노란색 넥타이를 메고 오셨는데 <laughs> 저희 주제를 미리 알고서 맞춰서 하고 오신, 아, 그렇습니까?
어, 그러게요. 의도하지 않았지만, 예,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노원재 기자 그 영상 보니까 맨 마지막에 건배하면서 와인잔에 담긴 그 술이 막걸리였더라고요. 좀 특이한 것 같은데 막, 왜 막걸리인가요? 그 건배주가.
일단은 막걸리인데 그게 어떤 막걸리냐면 봉하마을에서 이제 봉하마을에서 나온 쌀로 만든 봉하 막걸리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담은 막걸리여서 저렇게 이제 가지고 와서 직접 건배주로 사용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눈길을 끄는 선물이 있었는데 권양숙 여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줬다는 선물입니다. 그게 뭐였냐면 일단은 그 문재인 대통령 탄생 칠십일 주년을 좀 기념을 하면서 봉하음악회 개최를 하기 전에 구월 십오일에 발매된 기념 음반이 있는데 그 기념 앨범을 이제 선물을 했는데 권양숙 여사가 이 첫 번째로 만들어진 일 번 앨범을 본인이 갖고 그리고 이제 오백이십삼 번째 앨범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선물했다고 합니다. 오이삼 무슨 날짜인지 아시겠죠?
예, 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거한 날짜였죠.
네, 그래서 기념을 담아서 오백이십삼 번째 앨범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직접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최악의 안보위기 속에서 맞게 된 십사 남북 정상선언 십 주년 기념식 행사 지금 보셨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의미를 두는 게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의 기념사 어땠을까 큰 관심이 모아졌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었는지 저희가 간추렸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십사 정상선언 합의 중 많은 것은 지금도 이행 가능한 것들입니다. 특히 평화, 군비 통제 분야에서 합의한 군사회담의 복원은 남북 간의 긴장 완화를 위해 시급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도적 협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보다 이산가족 상봉은 더 이상 늦출 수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남북 군사회담과 이산가족 상봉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김광진 위원장, 그래서 한번 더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북한이 대화에 응하지 않고 있어요.
예.
전혀. 특히 우리 측 요구에 전혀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거 몇 번째나 듣는 이야기인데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이번에도 뭐 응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계속적으로 이것에 대한 여지를 줘야 저쪽에서 어느 시기가 있을 때 바로 응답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회가 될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 맞을 것 같고, 또 장소의 특성상 이제 십사 기념식이었지 않습니까? 십사 기념 그 원래 회담문이 예, 예, 회담문이 마흔여덟 개 항목으로 원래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잘 꼽아보면 유엔의 대북 제재를 인정하더라도 마흔여덟 개 중에 한 스무 개 정도 가까이는 지킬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십사 기념식에서 대화하지 말자고 또 할 수도 없는 거예요.
현재 상황에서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지켜나가자라고 하는 것이고, 가장 크게는 뭐 인도적 차원의 문제도 있습니다만 군사회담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는 것은 얼마 전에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뭐 비원비 이런 폭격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왔습니다만, 이럴 때 우발적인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서로 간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군사 핫라인이 필요한 것인데 지금 우리가 그런 것들이 워낙 없기 때문에 사실 안보위기의 가장 큰 위기는 대한민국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켜내자라고 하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네, 알겠, 알겠습니다. 연일 평화를 외치는 문재인 대통령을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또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지난 칠월 제안에 대한 미국의 반응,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특보가 공개했는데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금 북측에 제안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적십자회담 하자, 두 번째는 군사회담 하자. 그 군사회담 제안에 대해서 미국이 엄청나게 불쾌했었습니다. 사실 틸러슨 장관이 우리 강경화 장관에게 사실상 거의 뭐 강력한 어조로 항의를 하고 그랬습니다.
자, 김광진 위원장, 지금 문정인 교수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외교안보 특보기 때문에 저 말의 신빙성이 더 실리는 부분이라서 저희가 잡아봤는데, 저 말에 따르면 지난번 우리 정부가 북한을 향해서 군사회담 제안했을 때 미국에서 굉장히 화를 냈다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엇박자 아닙니까?
근데 그 회담의 준비나 아니면 그 미국과 한국 간의 외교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나눌 때 처음 얘기한다고 모든 것이 바로 받아들여지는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 문특보의 강연 뒤에도 이제 내가 나오고 통일부도 뒤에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 처음에 미국이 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우리가 계속적인 설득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통일부가 또 얘기를 했었고, 그러니까 회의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는 서로 간에 조금 각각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조율의 필요성이 있었습니다만 최종적으로는 조율이 잘 이루어진 걸로 어, 받아들입니다.
결과는 좋았다 이 말씀인데, 근데 당시에 강경화 외교장관 국회에 나와서 한미 관계에 계속 질문을 받았었는데 그때 이야기랑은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때 강경화 장관 뭐라고 답변했었습니까?
네, 일단 국회에서 당연히 이제 야권 의원, 야당 의원들이 엄청나게 좀 질문 공세를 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강경화 장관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산가족 상봉과 군사적 긴장관리와 관련해서 미국도 공감하고 이해했다. 이게 바로 팔월 달에 강경화 장관의 발언이었고요. 그리고 문정인 특보의 어제 특강 발언이 공개된 이후에 이제 미국을 방문하고 있는 우리 정부 고위 관계자가 워싱턴 특파원들을 만나서 또 불쾌한 심정을 드러냈는데 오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항의했다는 문정인 특보의 이런 표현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 서로 의견이 같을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문정인 특보의 발언을 두고 정부 관계자가 또 엇박자를 내면서 바로 반박하는 이런 상황이 또 재현이 됐습니다.
자, 앞서서 송영무 국방장관과 문정인 외교안보특보가 서로 다른 말을 했을 때 두 목소리 내지 말라 하면서 송영무 국방부 장관한테 경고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었는데요. 또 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어찌됐건 간에 군사회담 제안에 대한 미국의 반응을 공개한 문정인 특보, 현재의 안보 상황에 대해서는 도끼만행 사건 때보다 엄중하다 이렇게 진단했는데요. 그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시죠.
이번은 아마 미루나무 사건보다 더 어, 엄중하다고 보는 게, 그때는 북한의 우발적 충돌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거지만 이번에는 아주 systematic하게 체계적으로 상당히 미국으로서는 준비된 군사행동을 생각하는 것 아닌가. 아, 또 북한은 그거에 맞서서 또, 또 강대강으로 나오면서 여기 우리가 힘이 있더라면 우리가 양쪽을 다 막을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그럴 힘이 없고.
자, 문정인 특보 이야기를 들어보면 도끼만행 사건 당시보다 전쟁 위험성이 더 높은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강병 기자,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까?
자, 뭐 문정인 특보 최근 안보 상황은 도끼 만행 사건보다 더 엄중하다라고 했는데 도끼 만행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천구백칠십육 년도 팔월 십팔일에 북한군 약 오십여 명이 미루나무 가지치기를 작업 중이던 미군 장교 두 명을 도끼로 살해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일단 데프콘 투까지 이제 발령이 됐는데 전면전 직전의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군의 전투기와 폭격기 그리고 미드웨이 항공모함까지 한반도 근처까지 이동을 했었고요. 그래, 하지만 뭐 일단 이 미루나무 제거 작전을 이제 끝까지 이행을 했을 때도 이때 북한의 뭐 추가적인 공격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더 이상의 그런 전쟁으로 확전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일단 뭐 지금 문정인 특보가 그때 얘기를 꺼낸 거는 뭐 지금보다 아무래도 그때 당시 전면전 직전으로 갔던 때보다 지금 상황이 훨씬 더 엄중하다라는 것을 좀 재차 경고를 하고자 하는 목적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자, 문정인 특보까지 지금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계속해서 그만큼 엄중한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부분을 강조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공교롭게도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안보 다른 두 측의 멘토 중에서 한 명이라고 할 수 있는 반기문 전 유엔 총장도 육이오 이래 가장 엄중한 상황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 김광진 위원장 보시기에 두 멘토들이 던지는 메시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지금?
지금 뭐 북한의 상황도 그렇고 또 그걸 대하는 미국의 상황도 아주 심각하기 때문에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맞는 것 같고요. 다만 이 말의 맥락이라고 하는 걸 좀 더 고려해 보자면 당장 전쟁이 날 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엄중함이 아니라 예전에 도키만행 사건 같은 경우는 약간 우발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것만 대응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양 국가가 어떻게 보면 시스템적으로 뭔가 전쟁을 준비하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조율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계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좀 외교적으로 잘 풀어나가는 것, 이게 지금 우리에게 닥친 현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이런 외교안보 상황 다른 야당과도 함께 풀어봐야 되겠다 하고서 오늘 추석 직전에 여야 대표들을 청와대에서 만납니다. 노은지 기자, 청와대 밥상머리에 올려진 안건 역시도 외교안보 문제겠죠?
네. 청와대가 일단은 그렇게 밝혔고요. 안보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다룰 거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건배주까지 술도 내놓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안보 문제 다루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 준비를 하고 있는 각 당 대표들도 그 얘기를 좀 건의를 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먼저 이제 정의당 이정미 대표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언론 인터뷰에서도 대북 특사 파견을 청와대에 가서 제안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표라든지 박지원 전 대표 같은 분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외교안보팀이 좀 허약하기 때문에 이런 총체적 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이제 그 중진 의원들 참모진 같은 경우에도 외교안보 라인 좀 교체를 요구를 하고 오시라 이렇게 안 대표에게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실제로 어떤 말들이 좀 오갈지는 저희가 좀 취재를 해서 내일 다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관진 위원장께 이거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
사실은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오늘 청와대 들어가기 전에 기자들과 만나서 미국과 북한의 특사를 보내야 된다 이렇게 건의할 거다. 그 특사로 안철수, 박지원 의원을 거명을 했고요.
예.
어제는 추미애 대표가 지금 바로 미국과 북한의 특사를 보내서 한반도 안보 상황을 좀 안정화시킬 필요가 있다 제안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정당의 대표 이야기가 맞닿는 점이 있는데 특사 파견할 시점이라고 보십니까?
어, 근데 지금 특사라고 하는 분들이 가서 뭔가를 합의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고민에 좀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가게 된다라고 하면 뭐 안철수 대표는 조금 다른 케이스일 것 같고요. 박지원 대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북한 분들을 잘 알기 때문에 속마음을 좀 떠볼 수 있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특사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는 대통령이나 결정권자의 내용을 좀 대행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보자면 대통령과 좀 가까운 분이 가시는 게 맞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다만 한국에서 보내는 특사라고 하면 좀 비밀 접촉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고, 어, 지금 미국에서 특사를 만약에 보낸다면 좀 공개적으로 보내서 어떤 입장을 정확하게 서로 조언하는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야 대표가 이렇게 건의를 할 때 문재인 대통령은 이거 받아들일 가능성이 얼마나 있다고 보세요?
근데 이건 문재인 대통령이 받아들이고 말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오늘 당장이라도 우리가 특사를 보내고 싶다라고 해서 북한이 받느냐라고 하는 것은 예, 다른 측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결국은 북한도 맞장구를 쳐야 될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오늘 회의 결과에서 대통령이 수용하냐 마냐의 문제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좀 전에 노은지 기자가 오늘 저녁에 있을 만찬회동 열심히 취재해서 내일 전해드리기로 약속했는데 꼭 그 약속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정치데스크 육십 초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대통령님 그립습니다. 언제나 당당했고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라면서 이 넥타이를 메고 예, 이런 어, 의미를 다시 되새겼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 정상회담 준비위원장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인연도 있, 있겠고요. 자, 십사 선언 딱 십 주년 되는 행사인데 정부 대통령이 참석한 행사로는 또 처음 치러진 행사이고요. 정부 예산도 지원됐는데 김광진 의원, 문재인 대통령 그만큼 애착이 강한 행사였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사실 뭐 이 행사 자체만의 문제라기보다 얼마 전에 있었던 육일오 행사에서도 대통령이 처음으로 이제 참석하셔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육일오나 십사 정상회담 이 기념식이라고 하는 것이 정부 간에 맺어진 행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정부가 주관해서 이 행사를 어, 쭉 해왔다, 왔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더 드는 것 같고요. 어, 이제라도 정부가 뭐 이번 행사는 통일부가 주최해가지고 그 행사를 하게 됐는데 어, 그렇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김관진 위원장 보니까 지금 노란색 넥타이를 메고 오셨는데 <laughs> 저희 주제를 미리 알고서 맞춰서 하고 오신, 아, 그렇습니까?
어, 그러게요. 의도하지 않았지만 예, 잘 맞춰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노은지 기자 그 영상 보니까 맨 마지막에 건배하면서 와인잔에 담긴 그 술이 막걸리였더라고요. 좀 특이한 것 같은데 막, 왜 막걸리인가요? 그 건배주가.
일단은 막걸리인데 그게 어떤 막걸리냐면 봉하마을에서 이제 봉하마을에서 나온 쌀로 만든 봉하 막걸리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담은 막걸리여서 저렇게 이제 가지고 와서 직접 건배주로 사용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눈길을 끄는 선물이 있었는데 권양숙 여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줬다는 선물입니다. 그게 뭐였냐면 일단은 그 문재인 대통령 탄생 칠십일 주년을 좀 기념을 하면서 봉하음악회 개최를 하기 전에 구월 십오일에 발매된 기념 음반이 있는데
노란색 넥타이를 했습니다. 이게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상징 색깔인 건 다들 아실 테고요. 또 한 가지 군사 분계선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아까도 영상 보셨지만 이천칠 년 이제 시월 사일 정상회담 선언을 위해서 이제 건너가는데 이 노란색 선을 건너갑니다. 이게 군사분계선인데 사실은 군사분계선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안 돼 있었어요. 그런데 시각적으로 이 넘어간다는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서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이 노란색 선을 긋자라는 그런 제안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군사분계선이 저렇게 시각적으로 그어지게 됐다는 거죠. 근데 군사분계선이 노란색으로 그어졌기 때문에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메고 나온 이 넥타이 색깔도 이 노란색 선, 군사분계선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 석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자, 문재인 대통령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후 일곱 시, 잠시 뒤인 오후 일곱 시부터 여야 사 당 대표와 만찬 회동을 갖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안보 문제를 또 들고 나올 것 같은데요. 어제 북한을 향해 또다시 군사회담을 제안한 문재인 대통령이 여야 대표와도 훈훈한 회담 분위기 이어갈 수 있을까요? 먼저 어제 십사 선언 십 주년 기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이 금단의 선을 넘어갑니다.
그렇죠. 우리 탔어요. 같이 나왔습니다.
고뇌 속에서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던 노무현 대통령님이 그립습니다. 언제나 당당했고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한반도 평화 번영을 위하여.
자, 이번 주제는 김광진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강병규 기자.
네.
조금 전 영상 보니까 노, 그 문재인 대통령 넥타이 색깔이 좀 눈에 띄던데 어떤 상징을 품고 있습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보통은 파란색 넥타이를 많이 했었는데, 예, 어제 행사에서는
그렇죠.